안녕하세요. 매일 말씀 묵상 이월 이십일일에 함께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인생 살아가는 삶의 진리를, 우리들이 이 인생을 왜 살아가는가 한번 정말 진지하게 고민해 볼 필요성이 있죠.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걸어갑니다. 산을 올라갑니다. 근데 왜 산을 올라가는지, 그 살아가는, 걸어가는, 올라가는 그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 목적 없이 살아가게 되어지는 삶이 비참한 삶이고 슬픈 삶입니다. 하지만 그 인생의 분명한 목적을 알고 살아가는 그 삶은 축복된 삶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인생의 목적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어떠한 정의를, 또 이러한 사람은 이러한 정의를 분명히 각기 다른 목적을 가지며 자기만의 목적을 추구하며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각기 다른 목적이 진리가 되어지 않, 진리가 되어지지 않는다라면은 문제가 있습니다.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이죠. 잘못된 길로 간다라는 것, 낭떠러지로 갈 수 있는 파멸의 길, 멸망의 길로 갈 수 있는 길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목적을 아는 것이 중요하고 더욱더 그 목적이 진리가 되어져야 됩니다. 변하지 않는 확고한 그 진리를 우리는, 진리된 목적을 우리는 어디서 찾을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성경에서 찾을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성경은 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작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직 이 믿음이 생겨지지 않는다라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면 이건 진리가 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성경이 사람의 이야기, 사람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그런 믿음이 전제가 되어진 그런 사람에게 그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진리가 무엇인지가 깨닫게 되어지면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팔 장 육 절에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인생이 무엇인지를, 왜 살아가야 되는지를, 왜 먹어야 되는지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 고린도전서 팔 장 그 배경은 무엇이냐면은 먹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먹는 이야기를 지금 팔 장에서 사도 바울이 하고 있습니다. 먹는 이야기를 하면서 인생의 진리를 말하고 있죠. 왜냐하면 먹는 것 아주 사소한 것 같지만은 이거 중요한 겁니다. 사람에게. 무엇을 먹느냐, 어떻게 먹느냐, 무엇을 위하여 먹느냐.
왜 먹느냐? 그러한 관계에서 아주 일상적이고 또 중요한 매일 반복되어지는 그런 일들을 하면서 하나님의 원리, 삶의 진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우리에게는 하나님, 곧 아버지가 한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존재하며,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그를 위하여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 이게 분명한 인생의 목적입니다. 인생이 왜 시작이 되어졌습니까? 하나님께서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요. 하나님께서 왜 창조하셨는가? 하나님을 위하여 창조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삶을 살아가는 목적이, 분명한 목적이 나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인생인 것입니다. 나가 아닙니다. 나의 행복이 아닙니다. 나의 이름이 아닙니다. 나의 명예가 나의 영광이 아닙니다. 하나님 창조주가, 창조주가 이 세상을 시작하신, 이 세상을 만드신 조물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목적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이 세상을 만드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세상을 만들어 만드신 것이죠. 그런데 사람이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어떻게 살아갑니까? 지금 우리들의 살아가는 모습 살펴보십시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각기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당연시 여깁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그것을 죄라고 말합니다. 왜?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창조주의 뜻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위하여, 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생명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 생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죄를 범한 우리들, 당연히 이제 우리들이 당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버리고 나의 영광을 취하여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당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저주고 분노고 파멸일 것입니다. 당연하죠. 창조주의 능력을, 영광을 무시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 창조주가 살아계시다라면 당연히 그 창조주의 버림을 받아야 될 것입니다. 심판을 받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주께서 생명을 주셨고 나를 위하여, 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라고 하셨는데 그 영광 버리고 나의 영광을, 곧 하나님을 배역하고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다른 것을 추구한 나로서는 그 심판대 앞에서, 그 법정 앞에서 죄를 선고받을 수 없는, 죄를 선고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되어진 것입니다. 오직 자연 만물은 하나님의 뜻대로 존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아가는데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쫓아 살아가야 될 인간은 반역하고 배역하고 불순종하여서 거역하여서 하나님을 무시하고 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간 그 결과는 죽음이고 또한 죄가 되어지는, 아, 죄의 심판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공의로운 하나님은 단순히 공의만 정의만 가지고 있는 심판자가 아니라 사랑 또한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에게 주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 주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구세주라는 것이죠. 구원자라는 것입니다. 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라는 것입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들은 이제 우리들의 그 죄, 우리들의 한계, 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간, 하나님의 영광을 버리고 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간 그 죄에 대하여서 용서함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뭐 통하여서만이 우리들은 용서함을 받고 이제 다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게 바로 복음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얻고 또한 이제 바른 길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목적하신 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우리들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인생의 목적이 어떻게 시작이 되어졌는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하나님을 위하여 이 세상을 우리들에게 생명을 우리들이 호흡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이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들이 살아야 될 것은. 그런데 우리들은 그 영광을 버리고 또 그 영광보다 나의 영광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그것이 바로 죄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죄를 이기고 극복할 수 있는 그 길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들은 죄를 극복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제 살아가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제는 나를 버리고 나를 부인하고 오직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게 된 것인 것이죠. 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나를 통하여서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절대로 이룰 수가 없습니다. 내가 행할 수 있는 것은 죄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서 누가복음의 이야기, 그 뭡니까? 그 시대의 지도자 되어진 어, 천부장인가요? 백부장, 백부장이 예수님에게 물었습니다. 내 집에 오셔 어, 하인의 병을 고쳐달라고. 그리고 그는 예수님께서 우리 집에 오시는 것조차 감당할 수 없는데 그저 말씀만, 명령만 해달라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정말 그 믿음을 보시고 칭찬하시면서 그의 믿음이 그를 구원해주는, 그 하인의 병을 낫게 해주는 그 역사를 일으켜 주십니다. 곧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일들 살펴보면 나의 명령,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이뤄낼 수가 없습니다. 죽은 자를 살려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알 수 있고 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놀라운 축복인 것이죠. 부디 저와 오늘 여러분들의 삶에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피조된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존재할 수밖에 없는 나의 그 분명한 목적을 깨달아 또한 내가 그 하나님의 영광을 이뤄낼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 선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의 사함을 얻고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진정된 하나님의 영광을 말할 수 있는, 드러낼 수 있는 아름다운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